네, 이제 보시는 건 자기부상 기술을 이용한 물류 이송 시스템이고요. 이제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면은 이제 움직이는 이 팔레트는 영구자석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 밑에 검은색 타일 안에는 이제 코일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제 코일에 전류를 흘려 보내주면 이제 전자기력이 발생하잖아요. 이제 그거에 의해서 저희가 이제 팔레트를 띄우고 엑스와이 평면에 자유롭게 부품을 운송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컨베이어의 대체품이라고 보시면 되세요. 그래서 이제 저희 시스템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부상을 해서 이동을 하다 보니까 뭐 소음 또는 뭐 분진 또 소모되는 부품이 없어서 뭐 유지보수 면에서 굉장히 뛰어나고 이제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엑스와이 평면의 움직임도 자유로워서 이제 기존 컨베이어 시스템이 일축 운동만 하는 반면 저희는 이제 뭐 공정에서 필요한 이런 모션들까지 가지고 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저희 시스템 같은 경우는 자석 사이즈가 어, 크기별로 좀 나오는데 제일 큰 거는 최대 십사 킬로그램까지 payload를 얹으실 수 있으십니다. 그리고 저쪽에 보이시는 화면은 이제 저희가 저울 기능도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쪽 한번 눌러 보시겠어요? 살짝. 예, 보시면은 이제 저울 기능도 탑재되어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설치를 해놨습니다.
아이패드 플러스는 다이렉트 조정 방식으로 사용자가 원하는 위치를 선택하거나 답을 입력할 수 있는 방식으로 모델을 쉽게 다니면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.
보시다시피 뭐 컨베이어 같은 리니어 모터 대비 이 친구들은 일축 운동이잖아요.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막 이 친구는 모션이 보시다시피 다양하고 정밀하고 또 떠서 내리다 보니까.